안녕하세요, 박효입니다. 오늘 가차에서, 오키나와 가차에서 뽑은 척키입니다. 척키. Good guys라고 약간 <laughs> 장난 아니죠. 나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오늘은 뉴모닝 다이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뭐 카페에서나 많은 분들이 이제 하시는 다이고요. 클락션입니다. 클락션. 혼이라고 하죠. 혼. 뉴모닝에 달려있는 혼은 다 아시겠지만 띡띡 소리가 납니다. 띠띠 띠띠. 그래서 이제 오늘 이 클락션을 교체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품을 사왔어요. 많이들 쓰시는 에쿠스 아니면 제네시스 혼이라고 하죠. 이렇게 두 가지 사왔고요. 966103M000. 이게 원래 13,200원인가? 96620 3M000 28,000원 주고 샀는데 이렇게 구매하지 마시고 저는 이제 빨리 구매하고 싶어서 직접 부품점에 가서 부품을 샀고요. 네이버 쇼핑에도 잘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두 개 해봤자 20,000원, 배송비 3,000원 하면은 저보다 더 훨씬 1,000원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팁이 있습니다. 제가 또 뭘 샀냐 보여드릴게요. 쿠팡에 갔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순정혼 다이 작업용 더블 혼잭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건 누가 이렇게 만들어서 파시는 것 같아요. 아주 친절하게. 참 요즘에는 다이하기 너무 편하게 돼 있어요. 예전에 제가 다 이거 배선 다 이렇게 했거든요. 이거는 여기에 순정 배선을 꽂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이 혼, 이 커넥터 자체도 아, 됐다. 딱 꽂아지죠. 이 다이의 가장 쟁점은 뉴모닝에 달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다라는 거. 그래서 순정혼을 떼내고 이 에쿠스혼을 달아야 되는데 자리가 잘 안 나온대요. 그래서 저도 어쨌든 간 범퍼를 내려보고 한번 달아볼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내려가서 바로 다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수가. 자, 범퍼를 탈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달려있네. 아, 어떻게 하면 될까? 야, 사고가 얼마나 났으면. 자, 이거를 한번 이제 빼고 한번 자리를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삑삑삑 거리죠? 뺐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오늘 이 밑으로 가게끔 해야겠죠? 오늘 달 것 같은데 이게? 이렇게. 잭이 뭐 어떻게 됐니? 오히려 이게 안 맞는데? 그래서 그러면 약간 휘어질 수 있다는 거 아닌가? 오, 좋아, 좋아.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됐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하나 주고 조심해, 덮어버렸어요. 이게 세 겹으로 되어 있는데 한 겹을 제가 뗀 거예요. 둘 다 걸릴 것 같은데? 어떻게 됐냐면은 이런 식으로 단 거예요. 약간 휘어서 뒤쪽으로 이 커버 안쪽으로 넣는데 달리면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지금 제가 고정 좀 하고 올게요. 갑자기 비 온다! 비 온다! 제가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 지금 구멍을 이렇게 제가 뚫어놨잖아요. 이거를 약간 이렇게 약간 케이블 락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단단하게 딱 고정이 될 것 같거든요. 여기도 딱 됐습니다. 원래 사실 이게 바로 끼우면 되는데 여기가 빨간색이고 여기가 검은색이잖아요. 저 커넥터에 낄 때는 여기가 빨간색이고 여기가 검정색이야. 바꿔야 됩니다. 이거 잘라가지고 이거 이어서 그냥 커넥터 꽂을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오, 오, 짱짱해, 짱짱해. 자, 소리 한번 들어볼까? 네, 소리가 굉장히 우렁찹니다. 범퍼를 조립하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 앞범퍼 조립을 다 했습니다. 소리도 잘 나오고요. 저번에 전방 카메라 삐뚤어졌다는 거 새로 달아서 다시 달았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요, 안쪽으로 매립을 했습니다. 약간만 조금만 더 안쪽으로 나오면 될 것 같은데 그건 제가 나중에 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은 오늘 뉴모닝 클락션 다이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다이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몸 조심하시고 다음에 뵐게요. 안녕.